안녕하십니까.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. 오늘의 오밥은요, 여호수아 십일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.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. 아멘. 자, 이스라엘이 요단 동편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처음 요단 서편으로 가서 만난 성읍이 바로 여리고 성입니다. 자, 그 전투를 시작으로 요단 동편의 중앙을 차지하게 되었고요. 그리고 계속해서 남하하게 됩니다. 그 남하하게 된 그 우두머리격인 그 가나안 원주민은요, 바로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었습니다. 자, 어제 말씀이 바로 이 남쪽 지역을 이기게 하셔서 차지하게 하신 그런 내용이라면, 오늘 여호수아 십일 장의 말씀은 이제 남은 요단 동편의 북쪽 지역, 네, 이곳을 지금 이기게 하시는 그 말씀의 내용이 오늘 여호수아 십일 장의 내용입니다. 자, 이 북쪽 지역의 우두머리 격인 왕은 바로 하솔 왕 야빈이었습니다. 자, 요단 동편의 중앙, 또 남쪽 지역을 점령당한 것을 보았기 때문에 이들은 평소에 그 소수 족속들, 그 족장들에게는 화친을 하지 않았는데 마지막 대결하는 그런 마음으로 온 사람들을 다 불러서 메롬 물가로 집결을 시킵니다. 그런데 그 수가 얼마나 많은지요? 성경 말씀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해변에 수많은 모래와 같더라. 자, 이렇게 메롬 물가에 모여있는 그 적군들을 보며 여호수아는 이런 말씀을 듣습니다. 자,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게요? 퀴즈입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바로 이 말씀. 두려워하지 말라, 놀라지 말라. 자, 사실 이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에서부터 시작된 말씀입니다. 그러나 지금 여호수아 십일 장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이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. 왜 그렇죠? 네. 또 이 수많은 해변의 모래와 같은 적군들을 보니 걱정이 되는 겁니다. 두려운 겁니다. 그리고 염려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 하나님은 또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. 바로 하나님은 또 이 같은 말씀이지만 이 동일한 말씀을 주시면서 너는 말 뒤꿈치에 힘줄을 끊어버리고 병거에 불사르라 라는 그 말씀과 함께 여호수아에게 이 적군을 내 손에 넘겼다라고 또 말씀을 주십니다. 자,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여호수아는요, 메롬 물가에서 기습 공격을 해서 이들의 말 뒤꿈치에 힘줄을 끊어버리고요, 병거를 불사르고 그리고 승리하게 됩니다. 지금 우리는 전투 중입니다. 바로 외부의 공격들, 이 세상의 가치관들, 세계관들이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있죠. 그래서 그 공격이 바깥에서 끝나야 되는 겁니다. 그런데 끝나지 못하고 우리 안에 들어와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우리 안에서 공격을 하죠. 이걸 로마서 팔 장의 표현으로 하면 육신의 생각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바깥에서 아예 우리 마음에 그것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겨야 되는데, 그런데 혹 못 이겨서 우리 속에 들어와서 공격을 한단 말이죠. 그러면 그 공격에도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두려워하지 말라, 놀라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. 바로 그 정욕과 탐심을 육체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라는 그 말씀처럼 걱정되고 두려워하고 염려되는 그런 공격들이 많을지라도 우리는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왜요? 이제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 천국인 그 다스리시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오늘도 말씀해 주시는 그 왕이신 그 주님을 인하여서 두려워하거나 걱정하거나 염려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쓸데없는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으며 그렇게 나를 부인하고 왕 되신 주님의 다스림 안에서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그 십자가의 길을 쫓아 나아갈 때 우리는 계속해서 내 안에 이루어지신 그 하나님 나라 천국을 이루고 살고 하나님의 그 승리를 얻게 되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될 것입니다. 어제 졌습니까? 괜찮습니다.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끊임없는 수많은 공격이 있습니다. 이 세상의 가치관, 또 이 가치관으로 인해서 내 안에 들어온 정욕과 탐심. 그러나 하나님, 이 모든 것들 두려워하지 말라, 놀라지 말라 라고 하시며 말의 힘줄을 끊어버리고 병거를 불사르라고 하십니다. 주님, 오늘도 내 안에 이루어지신 그 천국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. 다스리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따라 오늘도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승리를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렇게 말씀에 순종함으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말씀으로 승리하세요. 필목이었습니다. 끝!